6월 18일 금요일 아침 진주로 설치 작업 출장 갑니다. 냉동기 고장으로 냉장 창고 보관물이 얼어서 피해를 봤다고 합니다. 온도가 이상할 때 문자 메시지, 음성 전화로 통보해주는 BCON-X100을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여름이 다가오니 부쩍 이 제품에 대한 문의가 많습니다. 여러분들도 고민해보세요. 비가 많이 오지만 안전운행하면서 가보겠습니다. 부산 황령 터널입니다. 출퇴근 시간엔 많이 막히는 구간이죠. 저는 동서고가도로를 타야 하기에 오른쪽 차선의 차들을 부럽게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지루하니 빠르게 재생하겠습니다. 마을 구간, 동서고가도로. 진영휴게소에서 잠시 쉽니다. 리모델링 후 아주 멋진 휴게소가 되었어요. 내부 모습을 보여드렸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네요. 드디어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출근 시간 전이라 아무도 없네요. 냉장 창고 2개소에 온도 센서를 설치하고 메인 컨트롤 박스를 부착합니다. 위 두 개 박스는 냉동기 컨트롤, 아래쪽이 문자 음성 경보 시스템입니다.
출타 중이거나 휴일에도 문제 상황을 즉시 알려주니 이제는 안심할 수 있겠죠? 작업을 다 했으니 빨리 집에 갑시다. 비콘 X100은 고온 저온 정전 경보의 기능이 있습니다. 냉동기가 고장났는지도 모른 채 시간을 보냈다면 다음날 출근했을 때 얼마나 암울할까요? 이상으로 설치 작업 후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